안녕하세요. 향이다육입니다. 오늘은 오전에 시간이 돼서 이천 시민다육을 갔다 왔어요. 그래서 흙도 사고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다육이도 구매해 갖고 왔어요. 네, 꼭 필요한 다육이입니다. <laughs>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서비스로 받은 500원짜리 다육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름은 이렇게 이게 백천우금이라고 하네요. 백천우금. 이렇게 보시면 탑처럼 이렇게 쌓여있고 탑처럼 이렇게 잎사귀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금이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골드빛이 도네요. 보이시나요? 골드빛이랑 핑크빛이랑 아직은 아가아가한 거라서 이렇게 힘이 조금은 없어요. 이름은 백천우금입니다. 이거는 서비스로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여기 예쁜 애부터 먼저. 예쁘죠? 이렇게 이 친구는 스타마크예요. 스타마크인데 이렇게 백분도 있는 것 같고요. 이건 여기 그 다음에 핑크빛이 이렇게 코가 빨간 것처럼 핑크코처럼 이렇게 너무 예쁘죠? 탱글탱글 해가지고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사갖고 왔어요. 스타마크. 이거는 4,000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형광빛과 핑크빛이 돌고 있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잎장 끝에 보면은 약간의 오렌지빛도 돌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구매해 갖고 왔어요. 스타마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보여드릴까 했는데 신문지에 쌓여있는 이 친구는 이렇게 안 나지? 볼캔 시금이에요. 금이니까 얘도 형광빛이 이렇게 여기에 있죠? 여기에. 이 친구를 사온 이유가 제가 이제 이런 아이들은 잎장에 떨어질 때 우수수 떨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런 아이들은 좀 선호하지 말자. 이게 하엽 정리하기가 힘들어서 그랬는데 이게 산 이유가 있어요. 얘도 예쁘잖아요. 근데 저희 집에 이렇게 아이비 종류의 하나인데 이게 딱 이렇게 간 거예요. 아, 이게 되게 꽤 주고 산 건, 아이비 중에서도 여러 종류잖아요. 그래서 몇천 원 주고 산 건데 이렇게 안타깝게 가서 여기다가 심어주려고 이렇게 심어주려고 구매한 아이예요. 어떻게 저렇게 얼마 있지 않다가 가던지. 아, 관엽이랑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이비는 그래도 잘 사는데, 그쵸? 아무튼 이 친구는 볼캔 시금이고요. 1,500원 주고 사왔어요. 예쁘죠? 지금 새싹도 계속 나고 새순이 계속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도 다, 아, 이 친구는 아니구나. 얘는 축전인데요. 4,000원 주고 구매를 했어요. 요즘에 축전 가격이 제가 처음 구매했을 때보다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밥? 여러 개가 있는 건데 축전을 4,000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귀엽죠? 지금 살짝, 아주 살짝 물거품이 있는 것 같아요. 쪼글쪼글한 거 보니까. 그래도 잘 키워가지고 나중에 크게 한번 키워보려고 그래요. 제가 축전을 이 크기로 지금 두 개가 있거든요. 근데 제일 처음에 샀을 때가 제일 비쌌던 것 같아요. 점점점 가격대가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하트하트한 축전을 구매를 해갖고 왔어요. 그리고 여기 예쁘게 있는 얘는 실루엣이에요. 제가 다육생활 할 때 실루엣을 제일 먼저 구매를 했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베란다에서 웃자라가지고 제가 적심도 하고 해서 아주 콩분에다가 이제 실루엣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이런 모습은 아니고요. 못생긴 모습으로 실루엣이 있기는 해요. 근데 오늘 갔더니 이렇게 오늘 눈에 띄는 거죠. 이런 예쁜 모습으로. 그래서 좀 이제 어쨌든 식물 등도 구매하고 나름의 <laughs> 장비를 좀 준비를 했으니까 요런 모습으로 유지할 수 있게 잘 키워보려고 오늘 데리고 왔어요. 예쁘죠? 라인이 핑크 라인을 잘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데리고 왔고요. 또 이 아이는 이름이 조금 어려운 아이인 것 같던데 폴리린제아나? 폴리린제아나?
그 친구고, 이렇게 짙은 색깔을, 짙은 녹색빛을 많이 띠고 있는, 그렇지만 이렇게 모형이 예뻐서 구매를 해갖고 왔어요. 예쁘죠? 그래서 잘 심어서 요 모습을 유지할 수 있게 하려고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친구는 퍼플 드림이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그냥 이제 예쁘면 금액도 크지 않으니까 그냥 샀는데, 이 금액을 크고 작고의 문제가 아니라 물듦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름을 검색을 해보고 이 친구가 묵었을 때 어떤 모습인지 한번 확인한 후에 요즘엔 다육이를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 퍼플 드림은 너무 예쁘더라고요, 물들면. 그래서 지금 모습은 제가 원하는 모습은 아니긴 한데 물들고 이렇게 묵었을 때 정말 예쁜 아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해갖고 왔어요. 묵은둥이로 이 모든 다육이들을 키우는 게 목표인데 한번 잘 해보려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천시민다육에서 오늘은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예쁜 아이들을 이렇게 담아와갖고 이제 또 분갈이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향이다육이었습니다.